안녕하세요.
아이, 반갑습니다.
치킨쿤님 팬입니다. <laughs>
아이, 잘 부탁드립니다. 예. 저 개인 메시지 드렸습니다. 혁준상 보면은 노력은 안 하는데 부러워만 해. 자기도 막 이렇게 막 시청자분들하고 게임 같이 하든가, 그쵸?
부러워버리는 거임. 맞아요, 맞아요.
봐봐요. 예, 혁준상.
소통하는 겁니다.
아, 오늘 시청자분들이랑 듀오 특집인데 1등 하면은 도미노 직화 스케이트 뭐냐 스케이트래 스테이크로다가 예 드립니다요.
어. <laughs> 네. 아, 저는 사실 피자보다는 치킨쿤님이랑 같이 했다는 거에 목표를 두겠습니다.
한 분, 네, 한 분 받아갖고. 아, <laughs> 또 그렇게 얘기를 해주시네.
<laughs>
보해쿤 요즘엔 비행기에서 내릴 때 왜 차 안 해줘?
<laughs>
아, 감사합니다. 다음에 할게. 다음 판에 가죠, 다음 판에.
겸사겸사 1등 하면 좋죠.
그쵸, 그쵸.
<laughs>
거기 뭐 피자도 뭐 받고, 좋네, 좋아.
아, 광탈만 안 하면 좋겠다. <laughs>
걱정, 여기 한 파티래 가지고 일단 싸움 한 번만 이기면 돼요.
어. 네.
그리고 제가 만약에
네.
막 들어가라고 할 때는 망설이지 말고 쭉 들어가시면 돼요.
네.
네.
치킨쿤님 4배율 2개 먹었어요.
오케이. 아유, 잘했습니다. 저 일단 하나 주십시오.
네.
<laughs> 아, 혁준상. 아니, 뭐 혁준상 게임 하든가요. 아니, 게임 안 하잖아. 어? 맨날 나한테 그러네. 어?
우리는
혁준상 보면은 노력은 안 하는데 부러워만 해.
<laughs> 부러워버리는 거임.
자기도 막 이렇게 막 시청자분들하고 게임 같이 하든가. 그쵸?
맞아요, 맞아요.
봐봐요. 예, 혁준상.
소통하는 겁니다.
그쵸, 그쵸. <laughs> 아니, 솔직하게. 아니, 혁준상 할 수 있잖아. 근데 안 하잖아. 어? 나한테만 뭐라 그래. 잠깐만. 샷건밖에 없네.
아,
<laughs> 아니, 방송 보면은 막, 어? 내 거 클립 보고, 보혜야, 난 널 믿었고, 어?
네코님 저 어디 내렸는지 못 봤어요.
네. 아, 사람이요? 뭐야.
일단 받으세요.
보혜야 아까보다 목소리 톤이 높고 부드러워졌다.
오케이, 오케이. 감사합니다.
레드도트도 혹시 모르는.
아우, 고맙습니다. 아마 저도 대충 보긴 했는데 한 290에서 300 쪽 집?
네, 끝부분 내렸나? 3집 쪽.
네. 어쨌거나 여기 대각선 부분.
마, 혁주라.
네.
아, 혹시 조끼 없으세요?
네.
여기 1렙 있는데.
아, 먹을게요.
이쪽에.
총 쏜다.
네, 총 쏘는 거는 235인데 핑 찍어둘게요. 여기 이쯤 옥상.
총 먹었어요.
오케이, 오케이. 일로, 일로, 일로.
아, 총이래.
갑시다.
아, 건너편에 있나 보다.
네네, 도로 건너, 도로 건너.
조심조심.
저 친구 그냥 때리기만 했지 저기 맞진 않았어요, 총.
네. 총이 안 나오네.
잠깐만. 네, 너무 클린하네. 지금 낫이 두 개 나오는데, 낫이?
안 나오면 제 AKM 드릴게요.
아, 아니, 아니. 괜찮아, 괜찮아. 움프 먹었어요.
아, 너무, 나이스.
움프면 돼, 움프면. 잠깐, airdrop 날라간다. Airdrop go?
고! <laughs> 죽으러 가자.
가자.
<laughs>
아싸인 척하는 진우 M입니다.
일단 이거 드세요.
혹시 손잡이 있으세요? 손잡이?
아니요, 못 봤어요.
까비. 뭐지, airdrop 뿌린 건가? 못 봤거든요? 스코프는 갖고 계세요?
네. 네.
오케이, 됐어. 자, 245, 245의 사람이에요.
Airdrop 놓친 듯.
245. 저 보이죠? 중앙 건물 왼쪽에서 그 와리가리 털고 있거든요? 네.
아니요.
아, 잠깐만요.
<laughs> 네, 기적의 시야.
아, 바로 앞 건물이 245 건물.
아.
그리고 저 방금 쏜 거는 옥상에서 쏜 건가? 아, 맞네, 맞네.
아, 봤어요. 네, 바로 앞에 W.
에, 정면 옥상. 두 명, 한 명 뛰어내리고. 다시 앉으세요. 앉으세요.
익! 연사하지 말자.
참.
<laughs>
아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만 하면 돼. 그리고 총 두 발 이상 쏘면 무조건 엎드리세요. 앉기 하거나.
네. 네. 앞으로 갔어요. 바로 앞집.
네.
아, 1층에 있어요.
1층 오케이. 아, 확인, 확인. 근데 제가 또 한 명 본 게 245 건물에 있어가지고. 그런데 저기 빼꼼빼꼼하네.
아, 뒤.
아닌가? 아, 저기 있다. 넘어갔다.
둘 다 앞에 있는 거예요, 그러면?
잠깐만요. 핑 찍어둘게요.
한 마리는 잘 못 봤어.
한 명은 이쪽 집에 있어. 여기 노란 핑 찍어놓은데.
아.
잡으러 갈까요? 잡으러 갈까요?
가요, 가.
오케이. 뛰어내려!
오!
앞집부터.
이 약 물고 오른쪽 채팅창 못 본 척하죠?
2층에 있다. 느낌상.
자, 망설이지 마시고.
수류탄 드릴까요?
오케이, 수류탄 뿌려주세요.
제가 몸빵 할게요. 저 잘 못 뿌려요. 뿌려주세요. <laughs> 아, 안 뿌렸구나.
수류탄 줘, 수류탄.
죄송합니다.
오케이.
오!
잠깐만요. 호잇. 잠깐만, 잘못 던졌어. 오케이, 기절이야.
오.
올라와요.
오, 나이스. 잘못 던졌는데 기절해버린다.
잘못 던졌는데 죽었어, 얘. 나이스.
드세요. 이거 총. 뭐 있나?
딱히 먹을 거 먹었음.
오, 5탄.
다 먹었음. 남은 거 드셈.
뭐.
배그 갓게임이라 가지고 밀려서 죽은 거 같은데? 저 마실 거 하나만 주실래요? 마실 거?
많아요.
Thank you. 이대로 나갑시다. 호잇.
이 건너편에 있는 거 아니에요, 이랬더니.
아니야, 아까 그 친구들이 옮긴 것 같아요.
저희 어디로 갈까요? 아까 내린데?
잠깐만요. Airdrop이 지나가는데 안 뿌리나? 안 뿌리나? 아우, 클린하다. 뭐라고? 나 채팅창 못 봤어. 이거 집중하느냐고.
지금 듀오가 보헤쿤 방에서 7%의 확률로 존재한다는 그 환상의 시청자인가요?
치킨쿤을 따라다니겠습니다. 아니, 어디로 갈지 모르겠습니다.
오케이. 일단 여기 차 젠됐는지 확인 좀 하러 갈게요.
네.
<laughs> 아니 왜 형, 아우. 아, 지하. 형 뭐라 그랬어? 여기 후라이팬.
네.
화장실 안에 있어요. 화장실 안에.
아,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어디요?
뭐죠? 샷건 맞았어.
나무 쪽에. 여기 방향 NE60.
예. <laughs>
잡아.
오. <laughs> 버스 탔다.
오케이.
감사합니다.
갑바 드시고 여기 3렙 뚝배기는 제 겁니다. 이건 양보할 수 없어요.
근데 맞았는데 갑바가 안 떠졌네.
그 뭐냐, 샷건 살살 쏘더라고 그 친구. 이대로 잠깐만요. 차고 한번 확인해보고.
키트는 많으세요?
하나 있어요 지금. 하나. 붕대 15개 있고.
딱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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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둘 합시다.
오케이, 둘둘.
<laughs>
잠깐만요. Airdrop 떨어졌는데?
어? 뭐지? 언제 털고 왔지?
뭐지 못 봤는데 345에 보이죠?
어? <laughs> 네.
빨간 양. 딸기양. 오케이, 먹으러 갑시다. 먹으러 갑시다.
깜짝아. <laughs> 싸우는 동안 떨궜나 보다. 개꿀.
주위에 아무도 없을 텐데. 아, 좋습니다.
좋아, 좋아요.
개꿀.
느낌 좋습니다.
보급 제가 먹어도 돼요?
네, 드세요.
아싸. 제발 스나 나와라.
파밍해야지.
제발 스나 나와라. 오, 스나다.
오.
여기 갑바 드시러 오세요.
안 드세요?
3렙 갑바 있어요. 여기 3렙 갑바.
아, 네, 갑니다.
8배율도 하나 있어요. 8배율도.
<clears throat> 근데 로족 원이구나. 중심인데.
근데 아까 저기 차 있으니까 차 타고 이동하든가 아니면 저기 물탱크 먹고 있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느낌이.
좋아요. M4가 안 나와서 너무 아쉽다. <laughs>
맞아요. 저도 이 개머리판 계속 들고 있거든요.
저도요. <laughs> 아, 맞아.
아, 근데 안 나오네. 어?
소형기 필요하세요, SR?
아, 저 다 있음, 다 있음.
아, 오케이. 차가.
다시 차 먹으러 고. <laughs> 아, 여러분들 왜요? 아니, 갑바 양보해줬다고 갑자기 어?
차 있다, 차 있다.
오케이. 부르지피네 이 사람들. 이거 탱커잖아요, 여러분들.
<laughs>
예? 그쵸? 탱커죠.
맞아요. 맞아요. 제가 한 탱커 합니다.
탱커니까 먹은 거잖아. 예. 막 그런 거잖아. 왜 불편해? 윽, 윽.
으, 으.
어우, 편안.
<laughs> 소리.
오늘 왜 이렇게 화가 나지? 쉬익 쉬익. 너 오늘 실수하면 각오해라.
아파트인가?
275인가? 290쪽에 총소리 들렸어요.
아.
조용한 거 보소. 다른 데로 이동할까요? 그냥? 여기 뭐 아무것도 없는데?
그래요. 여기 왠지 느낌이 안 좋아요.
오케이, 오케이.
<laughs>
너무 대놓고 있죠?
<laughs> 원 바뀌네, 마침. 네.
이동합시다.
다리 건넙시다.
여기서 오른쪽 조심. 있음, 오른쪽에.
아, 네.
있다. 옥상 위에 있는 거 보셨어요?
어어, 네네. 안 쏘네.
잠깐 건드려봐도 괜찮겠죠?
어, 건드네요. <laughs>
오이. 아, 못 맞췄다. 까비.
조심. 아, 아이고.
어? 방금 바위 쪽에 총알 맞았죠?
네.
그러면은 잠깐만. 240.
어, 뒤에 싸움의 소리는 난다. 아, 근데 안 보여. <laughs>
아, 아니야, 도망갑시다 이거.
양각 느낌이.
TTTT. 아이, 뭐 옳다 님들. 어? 이러지 맙시다 우리. 예?
차 타고 있어요, 차.
예.
<laughs> 아, 나 왜 이렇게 오늘따라 적을 못 보지? 긴장해서 그런가?
아이, 그럴 수 있죠. 그럴 수 있죠. 제가 봄. 제가 다 봄.
아,
걱정 X. 제가 다 함.
너무, 너무 든든합니다.
오케이.
아, 내 도움이 되고 싶어요. 어. <laughs>
아, 그럼 한바탕 여기 싸워볼까요, 여기서?
헐. <laughs> 아, 편하실 대로.
브리핑 해주세요.
음. 오잉?
잠깐, 사람 발견. S165. 일로, 일로, 일로. 저기 도로 쪽으로 차 지나가고 있거든요.
어, 차? 아, 네. 쏘나요?
잠깐만요. 오, 잠깐만요. 이거 저기 자리 안 잡고 이쪽 도로 건너, 이거 다리 건너올 때 있죠.
네.
그때 쏠게요, 그때. 다리 건너온다. 준비, 준비. 자, 하나, 둘, 셋, 가자.
안 돼! <laughs>
아! 다음 기회에.
부들부들.
괜찮, 괜찮. 그럴 수 있죠. 그럴 수 있죠.
나쁜 놈. <laughs>
혹시 5탄 많으십니까?
어, 쏜다, 쏜다, 쏜다. 어디서 쏘지?
그 115, 115.
저희 같아요. 이 방향. 네. 도망가. 원 바뀌었어요.
오케이. 차 타고 이동.
<laughs>
가자.
아, 개 못한다. 나. <laughs>
아이, 저도 못 맞췄어요. 아이, 괜찮아요. 예?
저희가 그리고 싸울 때 내가 스나로다가 한 명씩 자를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어? <laughs> 어?
아니, 차도 그냥 이거 뒤집으면 돼.
<laughs> 오. <laughs> 어, 나이스.
봤죠? 오케이. 아, 잠깐, 어디로 가지?
음.
<laughs> 아, 자, 일단 지나갈게요.
어디 가야지?
이쪽쯤으로 갈게요. 오, 잠깐만.
어우.
오!
오, 됐다.
괜찮아. 세웠어.
<laughs>
와, 이거 갑자기 채팅창 왜 저래? 여러분 왜 그래요 도대체? 예?
<laughs> 아, 진짜요?
화가 엄청 났는데?
아, 전 아직 꺼놔가지고 렉 걸릴까.
예. 아예 채팅창 보지 말아요, 보지 말아요. 화 엄청 났어 이 사람들.
어, 싸운다. 정면에 있다.
내리죠. 아까 이 앞에 airdrop이 하나 떨어졌는데.
어, 있어요, 바다에.
바다에? 아, 오케이, 확인.
네, NE 방향.
저기 아래 차 있다. 그리고 근처에 소음기 소리 들렸죠 방금.
네, 요거 앞에서 들리는 것 같아요. 어, 저기 사람 있어요. 에, 350 방향 엎드려 있어요. 차 쪽.
잠깐만요, 잠깐만요.
차 탔어요.
안돼, 안돼, 쏘면 안돼, 쏘면 안돼.
탔다. 아! 아! 쏴버렸어. 숨어, 숨어. 저기 차 지나가요, 또, N 방향.
앞차 조심, 앞차 조심. 쏘면 안돼, 쏘면 안돼.
안 쏘아요.
일단 대기, 일단 대기.
<laughs> 오케이. 저기로 차가 또 갔다. 팀인가?
팀인 것 같아.
어, 차 지나가요, W 방향.
두 명이다. 차에 두 명. 아, 다른 팀이에요, 다른 팀이에요.
아. 어, 저 아직.
뒤에 버기, 뒤에 버기. 155, 155. 쏘지 말고, 쏘지 말고.
네네. 엎드려. 멈췄어. 아니네.
아니다, 아니다. 튀자, 튀자, 튀자.
아.
일로, 일로, 일로.
<laughs> 아, 떨려. <laughs> 거기 갔나 보네.
그냥 이거
네.
제 느낌대로 가려면은 이거 그냥 해우소 자리 잡고
좋아요.
여기 있으면 될 듯?
어, 음료수도 있다.
보혜야, 행복해라.
아이고, 고연몽 영구증님, 아, 짜장면에 볶음밥, 아, 10,000원 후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이, 잘 먹겠습니다.
아, 혹시 5탄 많으세요?
다,
저 지금 여유분이 4발 있어가지고 살짝만.
나의,
살짝만.
<laughs> 아, 잠깐만요.
<laughs> 남은 거 다 준 거 아니죠 지금?
그러면 빼놔야 돼요.
남은 거 다 준 거 아니죠? 아니. 아, 그렇게까지 안, 아유, 괜찮아. 아니, 그래, 그게 아니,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AKM 있어요.
아니, 아유, 예, 이거, 아, 그래요?
<laughs> 아, 네.
아니, 뭐,
AKM은 여유 많아서.
오케이. 그럼 뭐, 쓰겠습니다, 그러면은.
사실 M16은 좀 안 맞,
아, 안 맞아가지고?
저 세상 에임 날 것 같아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오케이.
<laughs> 아, 개꿀.
<laughs> M4만 양보 안 했습니다. <laughs>
오케이, M16이랑 양보했다.
이거 뭐냐, 콩 한쪽도 나눠먹는 부분이야.
와우.
응.
125, 125에 한 파티.
네. 와우. 저 친구.
이쪽 지나갈 것 같으니까 기다렸다가 지나갈 때 잡죠?
네.
제 생각에 이쪽 해우소 아니면 이쪽 해우소 둘 중에 하나 먹으러 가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이게 다 진우가 요새 너무 행복하게 해줘서 그런 거다.
어디랑 어디요?
핑 찍어놓은데 노란 핑이나 노란 핑 오른쪽에 있는 거, 오른쪽 아래.
갑시다.
오케이, 일단 가자, 일단 가자.
가가.
내가 볼 때 안전지대가 먼저인 것 같아. 총소리 140. 아까 저기 상역장.
아, 저 집에 사람이 있나 보다.
네.
왠지.
여기 누구 있다. 잠깐, 잠깐. 잠깐.
어. 어.
여기 해우소 조심. 누구 있는 것 같아.
<laughs> 아, 다시야, 야, 다시야.
누구 있는 것 같아. 어우, 차가 안 잠깐, 내려.
아, 나왔어!
차 뒤로, 차 뒤로, 차 뒤로, 차 뒤로, 차 뒤로. 오케이, 하나 기절, 하나 기절. 자, 예, 차 타봐요, 차 타봐요, 차 타봐요.
어. 딴 데서 쏜다.
저 옆집인데 이거 그냥 박아가지고 여기 잡죠, 여기 잡죠?
차 박아. 오케이.
오케이.
나와 보자고. <laughs> 수류탄 던질까 해. 나도.
네, 넣어요, 넣어요. 아니, 잠깐만. 옆에 나왔어, 옆에 나왔어. 조심. 왼쪽으로 돌아요. 왼쪽으로.
어? 어? 아, 안 돼!
아이구야. 아, 나 이거, 아, 미안해요.
아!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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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나 이거 단발이었어.
<laughs> 아. <laughs> 아, 수류탄.
아이구야.
아, 까고 던졌어야 했는데.
까비, 까비.
아, 까비. 아이고.
아이, GG입니다, GG.
<laughs> 아, 재밌었어요.
아, 여러분들 아쉬워해야지 왜 좋아합니까? 왜? 아니, 시청자분들이 다 좋아하네.
아, 진짜. <laughs> 아, 아유.
아, 아주 네, 여기까지 수고하셨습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하, 진짜로다가. 아이, 진짜로다가.